네, 안녕하세요. 메이슨입니다. 자, 우리 이십구 일 날 강의를 찍기 전에 일단은 안내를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강의를 찍으려고 해요. 네, 지금까지 제가 이제 사월 일일부터 이제 강의를 찍기 시작하면서 가장 고민을 했었던 부분이었고 이제 조금 변화를 좀 둬야 될 시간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과감하게 좀 이제 결단을 좀 내리려고 합니다. 자, 어떤 결단이었었냐면은요. 제가 지금까지 짧으면은 한 십팔 분에서 길으면은 삼십 분, 더 길었을 때 막 사십 몇 분까지도 강의를 해본 적이 있었었어요. 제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할 때는 매일반 같은 경우에 오십 분 강의를 하고요. 월수금 강의 같은 경우엔 백 분 강의를 하거든요. 그런데 스크립트가 지금 여기 왔다 갔다 하는 이 정도의 강의를 오십 분 동안 하는 게 아니고요. 거의 에이포 용지 한 장 정도의 강의를 가지고 네, 제가 오십 분 정도 강의를 할 때도 있었었고요. 에이포 용지 한 삼분의 이 정도라고 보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 정도의 양을 가지고 제가 오십 분 정도 강의를 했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이 이제 제 오-, 온라인 강의를 봤었을 때 가장 컴플레인을 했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나는 오프라인에서 내가 학원에서 십사만 오천 원이나 돈을 내고 내가 당신 강의를 듣는데 오히려 더 어떻게 보면은 온라인 강의에서 더 공을 더 들여가지고 더 디테일하게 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한다. 막 이런 <laughs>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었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제 스스로가 타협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. 시간이 어떻게 되던 간에 나는 끝내야 될 건 확실하게 끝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뭐 삼십 분이 되건 이십 분이 되건 뭐 사십 분이 되건 신경 쓰지 않았었던 부분이었는데 이제는 좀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총 러닝 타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좀 고민을 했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을 굉장히 칼같이 지키려고 해요. 그래서 몇 가지 방법 선택사항이 좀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제가 실험적으로 좀 몇 가지 좀 돌려보려고 해요. 첫 번째 방법은요. 주고받는 내용을 A, B, A, B, A, B로 되어 있는 부분을 딱 A, B, A, B에서 끝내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내용을 끝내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십오 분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. 이거 A, B, A, B, A, B를 하는데 제가 십오 분을 제 스스로가 좀 편집을 하다가 어? 십오 분이네? 그럼 여기서 딱 끝내는 거예요. 뭐 여기가 됐건 여기가 됐건 어느 정도 선에서 십오 분에서 딱 끝내버리는 거죠. 이게 첫 번째 일단은 선택사항이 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형식은요. 일단 지금 제가 평소에 찍는 형식으로 해서 다 찍어요. 근데 삼십 분이 되건 사십 분이 되건 그래서 일 부, 이 부 형식으로 나눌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시간으로 나누건 이거를 제가 이비에스라는 또 이제 또 새로운 또 그 강의를 해보면서 느꼈던 게 방송 강의잖아요, 그거는. 그러니까 강의 형식으로 좀 쪼개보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게 제가 발음적으로나 뭐 연음적인 부분으로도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좀 문법적인 부분으로 조금 접근하는 부분도 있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약간 좀 패턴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좀 표현적인 부분으로도 접근했었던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런 식으로 강의 형식으로 좀 나눠가지고 일 부, 이 부 형식으로 나누거나 혹은 그냥 이거를 지금 평소 하는 그대로 나누되 이제 일 부에서 요만큼 하고 이 부에서 요만큼 하고 이런 식으로 제가 형식을 조금 시간으로 좀 나누는 방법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one point lesson으로 해서 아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쭉 이제 하면서 아, 이 부분을 이제 one point lesson으로 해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해가지고 이 부분만 딱 강의 딱 드리고 여러분 안녕 하고 그렇게 딱 강의를 해보는 방법. 그래서 여러 가지 선택사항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쯤에서 제가 조금 실험적으로 이런저런 좀 도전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제는 더 이상 제 욕심 때문에 강의가 너무 지겨워지는 방향으로 좀 가지 않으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강의부터 해서 이런저런 좀 실험을 좀 해볼 예정이에요. 자, 그러면 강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네, 제가 너무 지겨워지는 강의 방향으로 미뤄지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기 때문에 이젠 조금 강의에 좀 결단을 좀 내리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은요, 이거 바로 끝내고 이제 바로 강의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뵙도록 할게요.